당신은 지금 삶이 힘들다고 느끼고 있나요? 마코코로 오세요. 나이지리아에서 가장 더럽고 가장 위험한 수상 빈민가. 사람들은 오염된 물 위에 살며 전기도 하수도도 없고 오직 살아남기 위한 굳센 의지만이 존재하는 곳입니다. 이곳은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릴 장소입니다. 인간이 얼마나 견딜 수 있는지를 당신은 직접 보게 될 것이며 진정한 삶이라는 개념이 무엇인지 스스로에게 묻게 될 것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을 썩은 나무 위로 새까만 물길 흔들리는 수상교실 그리고 꺾이지 않는 미소 속으로 안내할 겁니다. 마코코를 눈으로 보는 것을 넘어서 가슴과 양심으로 느끼게 될 것입니다. 나이지리아에서 가장 부유하고 역동적이며 발전된 도시인 라고스 중심부 한가운데 완전히 다른 세계가 존재합니다. 유리빌딩이 반짝이는 도심에서 불과 몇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아프리카에서 가장 큰 수상 빈민가인 마코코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땅이 아닌 쓰레기로 가득 찬 새까만 물 위에서 살아갑니다. 마코코는 어떤 행정지도에도 없습니다. 우편번호도 주소도 공식적인 전기나 수도시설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늘에서 내려다보면 이 지역은 온통 낡은 철판 지붕과 썩은 나무, 그리고 진흙 속으로 삐뚤빼뚤 박힌 기둥들로 이루어진 천조각처럼 보입니다. 수백 개의 훈제 생선 화덕에서 연기가 피어올라 하늘을 뿌옇게 덮고 있습니다. 이곳이 아직 살아있다는 유일한 신호입니다. 사람들은 마코코를 아프리카의 베니스라고 부르지만 여기엔 낭만도 시도 없습니다. 베니스에는 꽃을 실은 배가 있지만 마코코에는 쓰레기를 실은 배가 있습니다. 베니스에는 물 위에 촛불이 반짝이지만 마코코에는 썩은 생선 냄새와 하수 냄새가 가득합니다. 이곳 주민 대부분은 베냉과 토고에서 흘러온 가난한 어민들입니다. 그들은 더 나은 삶을 꿈꾸며 라고스로 왔지만 땅은 이미 부자들이 차지했고 남은 건 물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진흙에 기둥을 박고 물 위에 집을 지었습니다. 마코코는 그렇게 태어났습니다. 임시 도시이지만 그 누구보다도 굳세게 살아가는 도시입니다. 정확히 얼마나 많은 사람이 마코코에 살고 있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어떤 이는 8만 명, 어떤 이는 30만 명이 넘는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감정은 너무 많고, 너무 가난하며 너무나도 현실적이라는 것입니다.
아이들은 배에서 태어나 육지를 밟아본 적 없이 자랍니다. 노인들은 집 앞에 앉아 더러운 물에 발을 담그고 화덕에서 피어오르는 연기를 바라봅니다. 마치 그게 예정된 삶인 것처럼요. 마코코는 살고 싶어서 사는 곳이 아닙니다. 다른 선택지가 없기 때문에 살아야 하는 곳입니다. 정부는 여러 번 철거하고 불태우고 강제로 퇴거시켰습니다. 하지만 철거될 때마다 마코코 사람들은 다시 돌아와 썩은 나무 판자를 이어붙이고 철판을 세우고 배를 띄웁니다. 마치 물이 있는 한 그들은 살아있을 수 있는 것처럼요. 마코코는 굳세다는 것이 칭찬받는 것이 아닌 살아남기 위한 조건일 뿐인 곳입니다. 현대 도시의 중심에서 이 세계의 가장 극단적인 대비를 목격할 수 있습니다. 한쪽은 도시의 불빛, 다른 한쪽은 하수 위에 반짝이는 희미한 등불. 이곳은 단순한 빈민가가 아닙니다. 마코코는 잊혀진 존재의 상징이며 인간이 결코 견뎌서는 안 될 조건 속에서도 어떻게든 살아남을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만약 당신도 이 상황에서 그 누구도 살아가선 안 된다고 믿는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마코코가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세상이 알 수 있도록요. 당신의 한 번의 공유가 더 많은 사람이 이 진실을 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세상 어딘가에서 생존이 무엇인지 코를 틀어막고서야 이해할 수 있는 곳이 있다면 그곳은 바로 마코코입니다. 이곳에서 거리는 쓰레기로 가득 찬 기름처럼 검은 수로입니다. 집마다 물 위에 매달린 박테리아 둥지와도 같고 비가 한 번 내리면 그것은 홍수가 되어 모든 것을 휩쓸어 갑니다. 소변 쓰레기 남은 음식 죽은 동물까지 포함해서요. 당신에게 이곳에서 하루를 살아보라고 한다면 감히 할 수 있겠습니까? 하수도는 없습니다. 정수 시스템도 없습니다. 사람과 쓰레기 사이를 구분해줄 그 어떤 것도 없습니다. 마코코에서 화장실이란 단지 나무 바닥에 뚫린 구멍일 뿐이며 그 아래로 모든 것이 바로 물속으로 떨어집니다. 그 더러운 물 위로 다른 사람이 노를 저어 지나가고 아이들이 놀고 어른들은 설거지와 빨래를 합니다. 물이 뭐든 삼켜버리고 다음날 다시 떠오르고 또 다시 동네를 한 바퀴 도는 끝나지 않는 순환입니다. 이곳의 악취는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훈제 생선 연기, 기름사람 배설물 썩은 플라스틱 쓰레기가 뒤섞인 냄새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몇 시간만 지나면 당신은 그 냄새에 익숙해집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마코코의 삶의 냄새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웃습니다. 훈제 생선을 건네며 인사하고 아이들을 물 위에 흔들리는 수상학교에 보냅니다. 그들은 이 환경이 자신들을 조금씩 죽이고 있다는 걸 압니다. 하지만 떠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마코코 밖에는 아무도 그들을 기다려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마코코에서 당신은 가장 적나라한 진실을 보게 됩니다. 사람은 진흙 속에서도 쓰레기 속에서도 하수 속에서도 살아갈 수 있고 사랑할 수 있고 웃을 수 있습니다. 바로 그 사실이 세상의 존경을 자아내는 동시에 인류 전체가 부끄러워해야 할 이유이기도 합니다. 마코코에서 화장실이라는 개념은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집에는 낡은 철판이나 부서진 판자로 대충 가린 나무 바닥에 작은 구멍이 있을 뿐입니다. 누군가 용변을 보면 모든 것이 바로 아래의 새까만 물로 떨어집니다. 그 물 위로는 잠시 후 한 아이가 배를 저어 지나갈 수도 있고 옆집 엄마는 쌀을 씻고 생선을 손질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 집 주변에서 유일한 물이 누군가가 화장실로 쓰고 있는 물이라면 당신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삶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오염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당신의 솔직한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곳에는 파이프도 물탱크도 정화시설도 없습니다. 그저 물, 쓰레기, 배설물이 하나로 섞여 수백 채의 나무집 사이를 천천히 흐를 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마코코의 생활 하천입니다. 사람과 쓰레기가 함께 사는 곳이죠. 극히 드문 공동 화장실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대충 판자로 엮은 임시 변소 하나가 10가구 넘게 함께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십 명의 사람들이 한 구멍을 함께 쓰는 것입니다. 악취는 코를 찌르고 파리는 떼지어 날아들며 비가 내리면 모든 것은 수로로 쓸려 내려갑니다. 그리고 쓰레기가 어떻게 처리되냐고요? 바로 그들의 발 아래입니다. 병, 비닐봉지, 플라스틱 용기, 심지어 날카로운 물건들까지 모두 물속으로 던져집니다. 청소하는 사람도 수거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곳에선 물이 곧 쓰레기통이기 때문입니다. 조수가 올라오면 물이 쓰레기를 쓸어가고 조수가 빠지면 쓰레기가 다시 떠오릅니다. 이건 끝없는 순환입니다. 우기가 되면 상황은 더 나빠집니다. 물이 불어나고 쓰레기와 배설물이 바닥까지 밀려들어와 악취가 진동합니다. 아이들은 여전히 그 물에서 놀고 목욕합니다. 순수하면서도 보는 이들을 소름 돋게 합니다. 배설물과 빗물이 하나로 섞여 흐르는 이곳에선 깨끗함과 더러움의 경계가 무의미해집니다.
마코코는 라고스 한복판에 위치한 열린 전염병의 온상입니다. 오염된 물, 모기 쓰레기 연기, 그리고 의료 시스템의 부재, 이 모든 조건이 질병을 부르기에 충분합니다. 더러운 물은 물을 매개로 하는 전염병을 불처럼 퍼뜨립니다. 이질 콜레라, 장티푸스 A형 간염, 장감염. 이런 병들은 너무나 흔해서 이제 아무도 두려워하지도 않습니다. 우기만 되면 사람들은 홍수만 걱정하지 않습니다. 고열, 설사, 세균 감염까지 동시에 대비해야 합니다. 가장 큰 피해자는 아이들입니다. 그들은 썩은 나무 다리 위에서 놀고 수로의 물로 세수를 하다 병에 걸립니다. 노인들은 약도 없이 몸이 약해져 고열에 시달리며 기도할 뿐입니다. 마코코에서는 병을 치료하지 않습니다. 그저 견딜 뿐입니다. 병원은 없습니다. 의사도 없습니다. 이곳의 보건소는 단지 조그만 집 하나, 몇 개의 해열제, 그리고 유통기한이 지난 항생제 몇 병뿐입니다. 여성들은 나무 바닥 위에서 아이를 낳고 때로는 집 아래로 들려오는 물소리를 들으며 출산합니다. 운이 좋으면 살아남지만 그렇지 않으면 그들의 이름은 어떤 기록에도 남지 않습니다. 그리고 의료 폐기물 주사기, 거즈, 폐약품 역시 다른 쓰레기들과 마찬가지로 물에 버려집니다. 마코코는 마치 터지기 직전의 생물학적 폭탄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투명 인간들이 사는 곳이라 세상은 관심조차 두지 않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런 곳에서 살아남는 것을 삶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마코코가 단지 더럽다고 생각했다면 당신은 오해한 것입니다. 이곳은 목숨을 위협하는 곳입니다. 집들은 썩은 나무, 낡은 판자 폐철로 지어진 임시 구조물입니다. 모두 산업 쓰레기를 조합한 것으로 기초도 기술도 없습니다. 태풍 한 번이면 수분 만에 건물 전체가 물속으로 무너질 수 있습니다. 화재도 자주 발생합니다. 훈제 생선 화덕에서 불꽃 하나만 튀거나 촛불이 넘어지기만 해도 불길은 삽시간에 번집니다. 마른 나무 서로 연결된 다리 구조 해풍까지 더해져 불은 너무 빠르게 번져 도망칠 시간도 없습니다. 수많은 집들이 전소되었고 몇 명이 불에 타 죽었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통계조차 존재하지 않으니까요.
비가 오면 물이 올라 바닥까지 잠깁니다. 사람들은 침대나 지붕 위로 올라가 잠을 자야 합니다. 아이들은 물이 새어드는 교실에서 빗소리를 들으며 수업을 듣습니다. 기둥은 썩고 파도가 칠 때마다 흔들리며 언제라도 무너질 듯 위태롭습니다. 하지만 조수가 빠지면 사람들은 또다시 집을 짓고 또다시 살아갑니다. 마코코에선 태풍 하나가 생존 여부를 가릅니다. 살아남은 이는 계속 존재하고 그렇지 않은 이는 물에 떠내려갑니다. 보험도 구조도 뉴스도 없습니다. 오직 인간만이 자연과 가난과 그리고 외부 세계의 냉정한 침묵과 맞서야 합니다. 마코코는 단순한 빈민가가 아닙니다. 이곳은 인류의 마지막 경계를 생생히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죽음을 불러오는 환경 속에서도 인간이 어떻게든 존재할 수 있음을 증명하는 곳이죠. 그리고 어쩌면 가장 두려운 것은 악취도 병도 아닙니다. 세상이 마코코의 존재를 알고도 외면하고 있다는 사실일 것입니다. 마코코에서의 하루는 자명종 소리로 시작되지 않습니다. 대신 기름과 쓰레기 냄새가 짙게 밴 검은 물 위를 부드럽게 저어가는 노소리로 시작됩니다. 이곳의 새벽은 맑지 않습니다. 수백 개의 숯불 훈제 생선 화덕에서 피어오르는 회색 연기를 뚫고 햇살이 스며듭니다. 그 연기는 그들을 먹여 살리면서도 서서히 죽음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마코코 주민들은 몇 제곱미터 남짓한 작은 나무집에서 물 위에 매달리듯 살아갑니다. 그 안에는 침대라고 부를 만한 것도 없습니다. 낡은 돗자리나 종이 상자를 얹은 몇 개의 나무판이 전부입니다. 아이들은 숯불 화덕 옆에서 몸을 말아 잠들고 어른들은 바람을 피하려 서로 바짝 붙어 잡니다. 물이 차오르면 바닥까지 들어와 가구를 올리고 물 빠지길 웅크린 채 기다려야 합니다. 우린 물이 무섭지 않아요. 한 남자가 쓸쓸히 웃으며 말합니다. 무서운 건 언젠가 이 물이 모든 걸 휩쓸어 갈까 봐요. 마코코의 평균 소득은 하루에 1달러도 되지 않습니다. 남자들은 낡은 배를 타고 물고기를 잡으러 나가는데 때로는 깨끗한 물이 있는 곳까지 10km 가까이 노를 저어야 합니다. 잡은 물고기는 집에서 훈제한 후 육지 상인에게 팝니다. 큰 훈제 생선 한 바구니는 500에서 700나이라 한화로 700원도 안 되는 값입니다. 심지어 생수 한 병 값 미국 달러로 반 달러보다도 쌉니다. 여자들은 간식이나 음료를 팔며 생계를 꾸려갑니다. 도넛 삶은 옥수수 혹은 물. 하지만 대부분 하루 한 끼를 해결할 정도에 불과합니다. 이곳에선 일하지 않으면 바로 굶는 날이 됩니다.
마코코 사람들의 식사는 믿기 어려울 정도로 단순합니다. 옥수수죽, 한 냄비 훈제 생선 몇 조각 또는 푸푸라 불리는 으깬 고구마. 모두 나무나 숯불로 좁은 나무집 안에서 조리됩니다. 연기는 천장에 검게 들러붙고 사람들의 폐속까지 파고듭니다. 기침이 끊이지 않지만 약은 사치일 뿐입니다. 여기선 아프면 그냥 기도해요. 한 여성이 요리하며 말합니다. 낫지 않으면 그게 운명인 거죠. 이곳의 삶은 철저히 물 위에서 이루어집니다. 먹고 자고 씻고 빨래도 모두 물 위에서 합니다. 아이들은 글을 읽기 전부터 수영을 먼저 배웁니다. 왜냐하면 발을 잘못 디디면 쓰레기로 가득한 물에 바로 빠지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은 빈 병을 장난감 삼아 놀고 썩은 나무다리 위에서 노래하고 웃습니다. 그들의 유일한 기쁨은 도넛 하나 혹은 낯선 이가 건네는 사탕 한 개입니다. 마코코의 문화는 생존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물 위가 조상들이 지켜주는 자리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가난하고 더럽더라도 이곳을 떠나지 않습니다. 주말이 되면 요루바 전통 북소리가 울려 퍼지고 사람들이 모여 노래하고 춤추며 기도합니다. 연기와 진흙 속에서도 그들은 믿습니다. 신은 여기에 계신다. 비록 세상이 등을 돌렸더라도. 마코코에서는 사생활이란 개념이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식사, 수면, 목욕, 출산까지 모든 것이 땜질된 네 장의 나무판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집들은 너비 5에서 10제곱미터 정도에 불과하지만 그 안에 6, 7명씩 살고 있습니다. 밤이 되면 가족 모두가 바닥에 옹기종기 누워 잡니다. 바로 밑은 검은 물이고 옆에는 아직도 연기를 뿜는 숯불 화덕이 있습니다. 마코코의 아이들은 장난감도 침대도 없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겐 쓰레기로 가득한 바다가 놀이터입니다. 아이들은 물속으로 뛰어들어 플라스틱 병캔 나무 조각을 건져 올리며 깔깔 웃습니다. 우리 아이는 3살 때부터 수영을 배웠어요. 한 어머니가 말합니다. 수영할 줄 몰랐다면 이곳에선 살아남을 수 없어요. 정의는 마코코에서 사치입니다. 운이 좋은 몇몇 가정만이 작은 태양광 패널을 가지고 있어 전구 하나나 오래된 휴대폰 하나 정도는 충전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촛불이나 등유 램프를 사용합니다. 밤이 되면 이 빈민가는 별자리 지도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문명의 빛이 아닌 가난의 희미한 불빛입니다.
마코코는 인간이 쓰레기와 함께 살고 연기를 들이마시며 오염 속에서 먹고 마시는 곳입니다. 그러나 가난조차 빼앗지 못한 단 하나의 에너지로 여전히 살아갑니다. 그것은 바로 살아야 한다는 의지입니다. 한 방문객이 이곳을 떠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과연 이것을 인간이 살아가는 삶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 마코코를 떠날 때 사람들은 단지 빈민가의 모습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인류 전체에 대한 질문을 안고 갑니다. 어째서 21세기 기술이 인간을 화성까지 보낼 수 있는 시대에 나이지리아처럼 자원이 풍부한 나라의 중심에서 여전히 잊혀진 세계가 존재할 수 있는 걸까요? 나이지리아는 아프리카에서 가장 큰 경제 규모를 자랑하며 석유 천연가스 수십억 달러의 해외 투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백만 명의 국민이 전기도 깨끗한 물도 학교도 없이 살아갑니다. 라고스, 아프리카의 뉴욕이라 불리는 도시, 찬란한 고층 건물, 슈퍼카, 호화로운 도시 개발. 그 모든 것은 마코코에서 불과 몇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그러나 그 짧은 거리의 간격은 사실 현대 문명의 빛이 멈추고 가난의 어둠이 시작되는 깊은 단절입니다. 정부는 여러 차례 마코코를 정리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곳을 위험하고 불법적인 구역 도시 개발을 위해 청소해야 할 곳이라 불렀습니다. 하지만 매번 철거가 이뤄질 때마다 수백 명의 사람들이 집을 잃고 그들의 마지막 보금자리마저 사라집니다. 한 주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부가 우리 집을 불태운다고 해도 난 또다시 지을 거예요. 왜냐하면 더 이상 갈 곳이 없거든요. 마코코는 사회 바닥을 잊어버린 시스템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가난 속에 태어나 오염 속에서 자라고 침묵 속에서 죽어가는 사람들, 어떤 통계에도 이름이 남지 않는 이들입니다. 그들은 서류도 신분증도 시민권도 없습니다. 세상의 눈에는 존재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들은 누구보다 강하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마코코는 전 세계 수많은 빈민가들의 축소판입니다. 케냐의 키베라, 인도의 다라비, 브라질의 호시냐까지. 어디에서든 가난은 늘 발전이라는 벽 바로 뒤에 숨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세상이 세계화되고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마코코 같은 곳에서 세계화란 물가만 오르고 삶은 여전히 진흙 속에 잠겨 있는 현실을 뜻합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마코코가 자연재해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무관심이 만든 인재입니다. 인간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가 아니라 권력을 가진 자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기로 선택했기 때문에 존재하는 곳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지옥 한복판에서 마코코는 많은 현대 도시들이 잃어버린 무언가를 지니고 있습니다. 바로 인간다움입니다. 그들은 빵 한 조각도 나눠 먹고 잠자리도 나눠주며 아플 때 서로를 돌보고 내일을 알 수 없어도 함께 웃습니다. 한 기자는 이렇게 썼습니다. 마코코 사람들은 돈은 없지만 도시가 잊어버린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 참으로 슬픈 사실이지만 마코코 사람들은 돈은 없지만 도시가 버린 사람의 마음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헬리콥터에서 내려다보면 마코코는 라고스 지도 위에 한 점의 검은 얼룩일 뿐입니다. 하지만 직접 그곳에 발을 딛는다면 그곳은 지금도 약하게 뛰고 있는 이 나라의 심장임을 느끼게 됩니다. 절반은 호화로움 속에 살고 나머지 절반은 살아남기 위해 하루를 버팁니다. 마코코는 동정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저 존재로 인정받고자 합니다. 세상이 마코코를 똑바로 바라볼 때에만 우리는 알게 됩니다. 가난은 아프리카만의 문제가 아니라 인류 전체가 가진 깊은 균열이라는 것을. 만약 마코코가 지옥이라면 한 여행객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를 두렵게 만든 건 이곳이 존재한다는 사실이 아니라 우리가 그 존재에 익숙해져 버렸다는 사실이다. 빛으로 가득 찬 이 세계 속에서 마코코는 여전히 어둠 속에 잠겨 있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더 잔인한 것은 가난입니까? 아니면 무관심입니까? 이 현실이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더 많은 사람이 알 수 있도록 좋아요와 공유를 남겨주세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